여러분, RPG의 근본은 여캐입니다.
오, 뭐 여자야? 여자야?
상남자 태식이와 함께 디지몬 여캐만 키우는 모험 지금 시작합니다.
야, 이거 뭐 이슬만 먹고 사는 줄 알았더니만 똥도 싸는 갭이네? 예?
우선 새 게임으로 시작을 해줍니다. 그럼 디지털 세계로 연결이 되고 예쁜 누나가 나타나서 여러가지 기본 조작법들을 설명해줍니다. 모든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닉네임입니다. 어린 시절 추억이 생각나는 게임인 만큼 그에 맞는 아기자기한 닉네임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 오태식이.
상남자 오태식과 함께할 파트너 디지몬은
오태식이 슬퍼서 어쩌냐.
상남자에겐 아름다운 여성이 따르는 법이죠. 릴리몬이 되는 유년기 디지몬, 유라몬이 태식이의 파트너 디지몬이 되었습니다. 먼저 유년기 디지몬을 훈련시켜 한 단계 진화하면 디지털 월드로 모험을 할 수 있어 훈련을 시작하는데 처음부터 피지컬 이슈로 인해 실패하고 계속 훈련하여 결국 다음 단계인 시드몬으로 진화에 성공합니다. 디지털 월드에 입장하고 주변을 한번 살펴본 뒤 제일 만만해 보이는 녀석으로 서열 정리에 들어갑니다. 첫 공격을 실패하고 방어키를 갈기며 잔뜩 쫄아버린 태식이는 급하게 컨트롤을 하고 있습니다. 1렙짜리 코로몬도 만만한 상대란 걸 느낀 건지 현란하게 컨트롤을 하는데 태식이의 상대가 되진 못합니다. 어느 정도 게임을 판단한 태식이는 닥치는 대로 사냥을 하기 시작합니다. 토코몬도 잡아주고 대롱몬도 잡아주고 RPG 게임을 할 때 닥사파인 태식이는 주변에 NPC가 있던 말던 그저 사냥할 생각뿐입니다. 몇 마리를 잡아보다가 자신과 같은 레벨의 디지몬을 사냥해보는데 상성에서 약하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지 무작정 돌격부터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뭔가 잘못됨을 인지한 태식이는 급하게 컨트롤을 해보려 하지만 처음으로 패배를 맛보게 됩니다. 체력을 보충하기 위해 잠시 집에 들리는데 디지몬은 상처를 치료해달라고 말하는데 무턱대고 밥부터 밀어넣어보는 태식이, 마음에 안 드는지 짜증내는 시드몬, 벌써부터 환장의 케미가 기대됩니다. 한번 죽고 나서야 주변을 살펴보면서 NPC 같은 친구들을 클릭해보는데 레벨이 낮다고 돌아가라는 길몬과 약쟁이 모노크로몬을 보고 다시 사냥을 하려는데 이젠 죽지 않기 위해서 디지몬의 레벨을 보고 싸워야겠다 생각하고 몬스터의 레벨을 확인하려는데 또다시 피지컬 이슈로 잘못 클릭해서 시드몬보다 높은 레벨의 코로몬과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승리하기 위해 이것저것 열심히 눌러보는데요.
오태식이 돌아왔구나.
필사즉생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비슷한 레벨의 뿔몬으로 활기차게 시작해봅니다. 상성에서도 유리하고 반복된 학습으로 편안하게 뿔몬을 사냥해주는데 뿔몬의 영혼 같은 것이 아이템으로 나오게 됩니다. 뭔가 좋은 느낌을 받은 태식이는 곧장 집으로 달려가 디지몬 보관소부터 확인해봅니다. 근본 디지몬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태식이는 시드몬과의 추억을 잠깐 생각해보고 과감하게 새로운 친구와 여행을 시작합니다. 뭐든지 사실 근본이 중요한 법이죠. 지난 기억은 잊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해봅시다. 뿔몬을 얻게 되어 기분이 좋았는지 똑같은 뿔몬을 사냥하기로 하고 싸움에 들어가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공격까지 실패하고 뭔가 잘못됨을 느낀 순간 뿔몬의 처참한 공격력과 사거리, 레벨 1짜리 뿔몬을 잡는데 1분 이상의 시간이 걸렸고 엄청나게 작게 오르는 경험치를 보고 쉽지 않은 길을 선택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도 근본 디지몬을 키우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계속 사냥을 이어가는데 이젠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게임 플레이 30분 만에 벌써 벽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순 없는 법이죠. 계속해서 사냥을 이어가는데 충격적이게도 2렙 뿔몬이 1렙 모티몬에게 패배하게 됩니다.
오태식이 슬퍼서 어쩌냐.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네가 선택한 뿔몬이다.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형님, 저한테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사실 이런 고통의 순간이 올 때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그저 묵묵히 앞으로 나아가는 것.
오태식이 슬퍼서 어쩌냐.
호기롭게 시작한 만큼 다른 방법이 없는 걸 잘 알기 때문에 그냥 사냥을 이어갑니다. 한 마리를 사냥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을 생각해보는데 디지클론을 넣고 훈련을 시키면 디지몬이 강화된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 훈련을 하니 최종적으로 공격력이 54만큼 더 상승했습니다.
와, 대박이다. 와, 대박.
훈련을 통해 특수 공격력이 2배 정도 강해졌지만 아직 같은 레벨의 몬스터는 포기하는 태식입니다. 정말 공격력은 2배가 올랐지만 아직까지 갈 길이 정말 멀어 보입니다.
이거 뭐야? 자, 넘기고요.
그렇게 한 마리 사냥하고 집에 가서 체력을 채우고 또 한 마리 사냥하고 또 집에 가서 체력을 채우고 그렇게 몇 번의 노동을 끝마친 태식이는 이제서야 NPC들을 클릭해봅니다. 쓰러져 있던 할배몬은 오랜 시간 떠돌이 생활에 지쳐 집에 돌아가고 싶지만 길을 잃어버렸고 자신을 도와달라고 말합니다. 그냥 도와준다는 말을 클릭했을 뿐인데 알아서 집에 도착한 할배몬. 이 정도 난이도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모노크로몬을 클릭해보는데 다짜고짜 할배몬에게 극딜을 시전하는 모노크로몬. 할배몬이 마을을 재건해서 본인은 상점을 차릴 수 있는 상황이 되었지만 일단 노망났다고 욕부터 바꿔보는 모노크로몬의 인성.
너도 정신 차려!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이상한 녀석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딱히 이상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현실에선 더한 놈들도 많으니깐요. 그냥 사냥이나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결국 레벨 4를 달성하게 됩니다. 레벨이 오른 태식이는 드디어 뿔몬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되었고 근본 디지몬, 파피몬으로 진화하게 되었습니다.
와, 이렇게 여러분들 레전드가 떴습니다. 와, 기분 좋은 날.
파피몬으로 한 단계 더 진화했지만 아직도 쫄아있는 태식이는 여전히 1렙 디지몬을 시험삼아 사냥해봅니다. 원거리 공격을 해보는데 전보다 훨씬 강해진 것 같습니다.
와, 대박이다. 와, 대박.
난이도를 올려 3렙 디지몬을 잡아보는데 성장기로 진화하게 되니 유년기 디지몬과의 격차는 확실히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레벨은 낮지만 같은 성장기 디지몬도 사냥해보는데 이 정도 성능이면 드디어 행복하게 즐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이아구몬도 가볍게 잡아주고 같은 레벨의 둥실몬은 상성이 좋아 한방에 잡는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열심히 사냥을 하다 보니 배가 고파져서 집에 와서 밥도 먹어주고
인치크 오이시 데스.
다음 맵으로 넘어가기 위해 레어몬과 대결을 진행합니다. 디지몬 중에서도 최약체로 불리는 레어몬, 권장 레벨도 3이라서 가볍게 싸워봅니다.
근데 이건 내가 봤을 때 사자가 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뭐냐면, 제가 틀렸습니다만 압류 압류.
성숙기 디지몬이라서 확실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진 것도 서러운데 체력을 채우는데 1분 이상의 시간이 걸렸고 복수를 하기 위해 레어몬의 하위 진화 단계인 에렉몬을 패러 왔습니다. 마음이 많이 상했는지 한 마리를 더 좁혀러 왔는데 에렉몬이 죽으면서 아이템 같은 것을 떨어뜨렸습니다. 아이템을 줍고 어디에 쓰는 건지 확인하기 위해 바로 집으로 돌아가는데 착용이 가능한 아이템이라 일단 착용부터 하고 뭔지 몰라 다시 돌아와서 효과를 확인해봅니다. 마비 발생 확률을 낮춰주는 아이템이라서 크게 쓸모있는 것 같진 않지만 복수를 했다는 생각은 언제나 사람을 설레게 합니다. 다시 1렙을 더 올리고 레어몬에게 도전하는데 먼저 박치기를 성공시키고 현란하게 컨트롤해서 공격도 막고 이전과 다른 모습으로 전투에 임하고 있습니다.
형님, 저한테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신경도 쓰지 마시고 저기 하던 거 하셔요 계속.
잠시 체력을 채우면서 생각해보는데 이 정도면 컨트롤로 극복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바로 재도전을 하는데 선빵필승이라는 말이 맞는 듯 기세를 이어가며 결국 레어몬을 이기게 됩니다. 새로운 맵이 열리고 천천히 맵을 둘러보고 NPC를 클릭해보는데 팔몬과 시드몬은 같이 열매를 따고 있었는데 시드몬이 없어져서 찾아달라는 내용의 퀘스트를 받게 됩니다. 바로 옆에 있는데 못 찾길래 이 상황이 믿기지 않은 태식이는 팔몬을 다시 클릭해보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사실 대화 내용을 잘 읽지 않는 태식이는 그냥 주변을 한번 살펴보고 시드몬을 죽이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냥 시드몬을 잡아보기로 합니다. 시드몬을 잡아봤는데 달라지는 것은 없었지만 경험치가 달달하다는 사실에 눈이 돌아간 태식이는 그냥 계속 시드몬만 사냥합니다. 주변의 모든 시드몬을 사냥하고 다시 팔몬을 클릭해보는데 퀘스트를 진행시켜주지 않아 화가 난 태식이는 그냥 팔몬을 잡아보기로 합니다. 믿기진 않겠지만 정말 주변에 보이는 팔몬 8마리를 다 잡고서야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그렇게 모든 팔몬이 씨가 마를 때까지 잡아도 변화가 없자 맵을 이동해보는데 맵을 옮기자마자 바로 앞에서 머리채가 뜯기고 있는 시드몬. 레벨 10짜리 피코데블몬에게 당장 이길 수는 없다 판단해서 이후에 다시 복수하기로 다짐합니다. 집에 가서 체력도 채워주고 마을로 가서 새로운 퀘스트는 없는지 확인하는데 땅콩같이 생긴 녀석이 황금 도토리 3개를 구해달라는 퀘스트도 받아줍니다. 계속해서 열심히 사냥하면서 레벨을 올리고 있는데 디지몬을 강화할 수 있는 디지클론을 획득하게 됩니다. 특수 공격력을 올리고 싶은데 조건이 맞지 않아 훈련이 안되자 그냥 공격력 훈련은 뭐지 하고 클릭해보는 태식이 강화 아이템을 넣지 않고 훈련을 시작해 벌써 기회를 날린 똥캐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왜? 열받아 미치겠지?
열심히 사냥을 하며 레벨을 올리는데 한참 후배인 레나몬을 만나 처발리고 열받은 태식이는 다시 한번 훈련을 하러 갑니다. 이젠 실수하지 않기 위해 디지클론을 꼭 넣어주고 훈련을 하는데 아까와 달리 공격력이 6배가 더 오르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플레이 타임이 지났는데 문득 내가 제대로 된 영상을 만들고 있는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본 플레이에 집착하다 보니 진정한 RPG에 대한 근본을 망각했습니다. RPG의 근본은 여캐입니다. 컨셉을 다시 잡아보겠습니다. 상남자는 디지몬 여캐만 키운다. 좋다, 그걸로 가보겠습니다.
야, 노짐충들 다 개조져.
앞서 팔몬만 주구장창 잡은 보람이 있는지 디지몬 보관소에 팔몬이 2마리가 있었고 그 중에 공격력이 더 높은 녀석으로 선택해줍니다. 다시 캐릭터를 선택했으면 룩부터 맞춰주는 게 인지상정이죠. 바로 장비로 가서 성능의 의미는 없지만 팔몬 아이템으로 맞춰줍니다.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서 사냥에 들어가는데 원거리 공격을 눌러보지만 일반 근접 공격보다 훨씬 더 가까이 가서 공격하는 아찔함을 보여줍니다. 영혼의 한타를 벌이고 있는데 마침 에너지가 다 차서 필살기를 써봅니다.
신경도 쓰지 마시고 저기 하던 거 하셔요 계속.
이젠 그냥 뇌를 비우고 계속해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 또다시 노화 이슈로 한 번만 클릭한다는 걸 두 번 클릭해서 더 높은 레벨의 플루트몬을 클릭해버리고 맙니다.
너 개새끼 열매 먹었어?
갑자기 나타난 NPC 스나이몬은 태식이가 좀 친다는 소문을 듣고 한판 붙자고 합니다. 권장 레벨은 12.
안 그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 근본 디지몬 아구몬을 만나게 됩니다. 조금 힘들지만 이런 아기자기한 디지몬들을 보면서 플레이하는 것도 또 다른 행복이죠. 마침 아까 땅콩 같은 녀석이 황금 도토리를 모아달라고 했던 퀘스트를 완료했고 마을로 찾아가 봅니다. 자기가 몇 개 모은지도 제대로 몰랐던 태식이는 결국 한 개 더 모아서 가져다 주게 됩니다. 이 녀석은 챌린지 모드라는 것을 열어줬고 시험삼아 가서 사냥을 해보는데 지금은 잡을 수 있는 것이 없어 잠깐 기다려줍니다. 챌린지 모드에 있는 것들은 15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변경되는데 모드를 클리어하면 나오는 토큰으로 다른 챌린지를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열심히 사냥해서 11레벨을 찍었고 드디어 처음으로 챌린지 모드에 들어가게 됩니다.
한 마리씩 잡는 것이 아니라 여러 디지몬이 차례대로 나와서 사냥하는 방식이라 경험치를 훨씬 많이 줬고 여기에 눈이 돌아간 태식이는 질리지도 않는지 계속 똑같은 몬스터만 사냥하고 있습니다. 홀수를 좋아하는 태식이는 15레벨을 찍고서야 피코데블몬에게 복수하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5레벨 정도 차이라면 가뿐히 이길 거라 생각했지만 상성 차이로 개처발리고 개빡친 태식이는 진화해서 복수를 하려고 합니다. 다음 진화 트리인 니드몬으로 진화를 하려고 하는데 현재 진화할 수 있는 디지몬은 누가 봐도 이상한 디지몬이라서 여러 가지를 검색해봤지만 정보가 없어서 당황하고 있습니다. 눈칫밥으로 살아온 인생, 뭔가 식물형 데이터를 조금 더 모으면 근본으로 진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번만큼은 조금 신중하게 플레이합니다. 챌린지 모드로 가서 식물형 데이터를 줄만한 모드를 찾기 위해서 뇌를 비우고 토큰을 돌리고 있습니다. 식물 디지몬만 진심으로 계속해서 패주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 다시 진화를 하러 가는데 역시 나이에서 오는 짬밥은 무시하지 못합니다. 바로 진화를 해주죠.
오, 오태식이.
와, 형님 감사합니다. 네, 이럴 줄 알았다.
바로 복수하기 위해 피코데블몬을 찾아갑니다.
니네들이냐?
시드몬을 구해주고 아까 깝쳤던 스나이몬까지 당장 패러 갑니다.
경고다, 알겠어?
세레모니까지 아주 킹받는 게 마음에 듭니다. 마을로 들어간 NPC들이 많아 한번 확인하러 가보는데 팔몬과 시드몬은 고기농장을 만들기 위해 나무가 필요했고 스나이몬은 돈을 주면 나무를 잘라온다고 하여 일을 시켜놓고 여유롭게 모험을 떠납니다. 시작의 마을 오른쪽에 새로운 맵을 열어주는 니드몬을 만나 가볍게 격파하고 새로운 맵을 살짝 찍어 먹어봅니다. 그리고 깝치는 워메몬을 잡아서 새로운 맵 하수구도 돌아다니면서 살짝 맛을 보는데 추억의 여행을 떠나는데 니드몬과 함께 가는 건 좀 가오가 상해서 릴리몬까지 만들고 모험하기로 하여 급하게 낙사 모드로 돌아갑니다. 다시 챌린지 모드로 돌아와서 수행을 시작합니다. 태식이는 다른 몬스터는 사냥할 생각이 없는지 뇌를 비우고 그냥 클릭질만 계속해댑니다. 현생에서 스트레스가 많았는지 뇌 비우기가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레벨이 오나 올랐는데 계속 같은 디지몬을 사냥하고 있습니다. 실신할 때까지 사냥하고 잠시 숨을 돌릴 겸 디지몬 마을로 가서 스나이몬에게 나무를 받고 팔몬에게 고기 상점을 지어주고 대량의 고기를 사서 다시 사냥을 시작합니다. 레벨 27부터 32까지 계속해서 한 놈만 패고 레벨 32부터 37까지 또 한 놈만 계속해서 패고 그렇게 몇 시간째 계속 똑같은 디지몬들만 잡으며 멍 때리면서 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릴리몬으로 진화할 수 있는 45레벨이 되었고 지체 없이 바로 진화를 해줍니다.
와, 이렇게 여러분들 레전드가 떴습니다. 와, 기분 좋은 날. 뭐 여자야? 여자야?
만족할 만큼의 낙사가 끝나고서야 tamer 스킬을 올리지 않은 것을 인지한 태식이는 쌓여있는 스킬 포인트를 사용해줍니다. 여러가지 스킬들을 확인해보지만 뭐 찾아볼 생각도 없이 본인 찍고 싶은 대로 찍어버립니다. 드디어 릴리몬입니다. 배고파하는 릴리몬에게 밥도 주고
야, 이거 뭐 이슬만 먹고 사는 줄 알았더니만 똥도 싸는 갭이네? 예? 허구한 날 술 처먹고 그러니까 맨날 물똥만 싸고 그러지? 예?
릴리몬의 성능을 테스트하러 잠깐 사냥하러 가는데 벌써부터 뽕맛에 빠져 눈이 돌아가 버릴 것 같습니다. 그렇게 몇 마리 더 잡아보고 본격적인 모험에 들어가려고 하는데.